최근에 가장 많은 아내를 둔 사람이 나이지리아의 모하메드 벨로 아부카르라는 사람입니다. 이름도 굉장히 <laughs> 깁니다. 이분이 2017년도에 93세에 이제 소천하셨는데, 여러분 아내를 몇 명 둔 것 같아요? 최근에 가장 많은 아내를 뒀다 그래요. 20명요? 30명? 400명? <laughs> 130명입니다. 네. 아내가 130명이고요. 자녀가 203명입니다. 근데 이분이 뭐라 했냐면은 내가 결혼하는 것은 신이 준 사명이라 그랬어요. 신이 준 사명으로 이렇게 결혼한다 그랬고, 그렇게 사람들한테 이제 여인들한테 접근을 한 거죠. 나랑 결혼한 게 네가 사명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종양 굉장히 강한 나라인데 뭐 어쨌든 간에 그래서 130명과 결혼을 했습니다. 물론 사명이 아니라 뭐 자기 스스로 만드는 사명이고 자신의 욕망을 풀기 위한 핑계거리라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말씀해 보시면요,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아내를 뒀던 사람이 나와요. 누구겠습니까? 솔로몬입니다. 여러분 6장 8절에 한번 보십시오. 6장 8절에 보시면 왕비가 60명이요 후궁이 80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그러니까 지금 왕비 후궁만 합쳐도 몇 명입니까? 140명이에요. 그런데 그의 인생을 전체가 보면 아내가 300이요 후궁이 700명입니다. 1000명. 뭐 뒤에 이제 시녀까지 치면 그 이상의 여인들과 함께 관계를 맺고 아내만 1000명이었어요. 아내만 1000명. 진실한 사랑이 아니겠죠. 평화 체계를 위해서 이방 나라와 이제 뭐 협정을 맺기 위해서 결혼하고 자신의 정력을 위해서 결혼했는데 이 1000명 중에 딱 한 명 진짜 사랑이 있었어요. 그 사랑이 누구겠습니까? 술람미 여인이에요. 여러분 오늘 9절 보십시오. 9절에 보시면 내 비둘기 내 완전하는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너만 정말 내가 사랑하는 여인이라는 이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140명 뒀을 때 한 명이었고 이게 1000명에 또 한 명입니다. 진실한 사랑이 바로 술람미 여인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술람미 여인이 사실은 내적으로 외적으로 좀 볼품없는 여인이었잖아요. 외적으로 봤을 때 게달의 장막 같다. 얼굴이 새카만데 그냥 새카만 게 아니라 때꾸주면 시큰게, 여러분 얼룩진 그거 아시죠? 네, 그런 모습의 여인이었고 괄시당하는 여인이었어요. 집안도 뭐 좋은 집안도 아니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때는 우리가 계속해서 아가서 말씀 살펴보고 있지만 솔로몬이 결혼을 했는데 찾아왔잖아요. 결혼했는데 찾아왔는데 나 지금 옷 벗었어요. 날 발 씻어서요. 못 나가요. 왜 문 열어달라 그래요? 이렇게 한대요. 그래서 솔로몬이 못 들어오고 가버리잖아요.
가버리고 수욕을 당하고 이 솔로몬을 찾아 헤매다 드디어 솔로몬을 찾고 난 뒤에 솔로몬이 이제 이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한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내적으로도 그렇고 내적으로도 지금 한번 솔로몬이 거절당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뻐 보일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너무너무 이쁘다는 표현이 6장 10절인데 그게 무슨 의미냐는 우리가 나중에 또 살펴볼 거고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계속 아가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지만 하나님은 이 세상에 80억 인구 중에 나만 사랑하는 듯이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완전한 자는 뭐라 해야 돼요? 너뿐이구나 이 말을 하잖아요. 78억 인구 중에 나 혼자 있는 듯이 사랑하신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요. 사랑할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사랑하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신부의 두 가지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 솔로몬을 봤을 때 술람미 여인을 이쁘게 바라볼 수밖에 없는 모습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오늘 그 모습이 이미 우리에게 있음을 아시고요. 또 주님 앞에 사랑스러운 신부로 또 만들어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 오늘 신부의 두 가지 모습 중에 첫 번째는 어둠을 밝히는 빛입니다. 오늘 신부의 모습은 어둠을 밝히는 빛의 모습이에요. 우리 6장 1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오늘 10절에 보시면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침 빛의 원문의 의미는 해가 뜨기 전에 그게 붉게 쫙 지평선 넘어서 올라오는 그 느낌이에요. 그리고 뚜렷하며 이게 솟아오르는 느낌이에요. TV를 예전에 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은 그런지 모르겠어요. TV 프로그램 모두 다 종영이 되면은 삐 하기 전에 동해물과 백두산이 이 애국가가 올라오면서 그 동해물과 백두산이 그 나오면서 저기 바다에서 태양 떠오르는 거 이러면 그려지십니까? 아, 역시 나이 드신 분은 다 네 하시네요. <laughs> 여러분 바닷가에 가면 일출이 얼마나 이뻐요. 지평선 넘어서 그 태양이 쫙 떠오르는데 이글이글 올라오면서 그 빛이 쫙 퍼지잖아요. 지금 그 모습이에요. 그것처럼 네가 이쁘다는 거예요. 그 빛이 온 세상을 다 덮듯이 그 찬란한 빛의 모습이 바로 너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달같이 아름답고 새카만 이 어두운 세상에 빛나는 달같이 보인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해같이 맑고. 여러분 우리가 해를 정면으로 쳐다볼 수 있습니까? 뭐 선글라스 끼고 뭐 이래저래 하면 볼 수 있죠. 그런데 그 해는 너무나 너무나 눈부시고요, 찬란해요. 근데 오늘 이 술람미 여인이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나와 있는 아침빛, 달같이 해같이 맑고 이 모든 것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 빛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빛처럼 아름답다는 거예요. 너의 빛이라는 빛, 너는 빛나는 존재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말씀해 보시면 ἐγώ εἰμι 이렇게 해서 자신을 7가지 비유를 들어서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말씀하셨어요. 나는 생명의 떡이다, 양의 문이다, 선한 목자다, 부활이요 생명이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요 7가지 비유로 자신을 소개를 하셨어요. 그래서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굉장히 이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보시면 요한복음 8장 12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요한복음 9장 5절에 보셔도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예수님이 내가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ἐγώ εἰμι라는 뜻은 신적 선언입니다. 그러니까 출애굽기 말씀에 보면 나는 여호와라 이런 뜻이, 여호와라는 뜻이 뭐냐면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이에요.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나는 나라는 거예요. 그 의미가 ἐγώ εἰμι라는 뜻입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난 세상에 생명을 주는 자야. 나는 선한 목자라. 난 너를 위해서 생명을 바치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이 ἐγώ εἰμι는요, 하나님만 할 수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세상의 빛이라는 의미는 예수님만 사실은 선포할 수 있는 말씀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저 여러분에게 주셨어요. 그 당시 제자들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우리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 신약성경 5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아멘. 너희는 세상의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빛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셔요. 앞에 제가 얘기했듯이 나는 세상의 빛이라, 이건 예수님만 할 수 있는 말씀이거든요. 근데 너희가 바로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고 그 뒤에 보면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그 빛을 결코 숨기거나 가둘 수 없는 빛이 바로 너희라는 말씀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은 너희가 세상의 빛이 좀 되라, 빛이 되어서 어둠을 밝혀라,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너희는 이미 세상의 빛이라는 거예요.
점진적인 과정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이미 빛이 되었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너희 빛을 가릴 수 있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 빛을 너희가 나타나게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마태복음 5장의 이 산상수훈의 이 말씀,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은 산상수훈이잖아요. 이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은 사실은 세상의 빛이 아니었어요. 세상적인 빛인 사람들은, 잘 나갔던 사람들은, 빛났던 사람들은 사두개인, 바리새인, 제사장들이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요, 거의 대다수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왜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습니까? 먹고 살 게 없어서, 먹을 게 없어서 그랬어요. 굶겨서 돌려보내면 가다가 쓰러질 것 같아서 불쌍해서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어요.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인생이었어요. 근데 예수님 쫓아다니까 벌이가 없으니까 못 먹은 거죠. 그 전부 그 따라지 인생들, 별 볼일 없는 인생들을 향해서 예수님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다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세상적으로 우리가 빛나는 뭔가 갖춰서 내가 잘 나가고 뭔가 얻어져서 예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존재 자체로 빛인 존재인 줄 믿습니다. 어딜 가든지 주님을 드러낼 수 있는 빛된 존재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거죠. 이번 주 금요일 목장 모임 하는데 한 자매님이 감사 나눔 하시면서 이걸 제가 허락받았습니다. 이거 좀 써도 되겠냐고, 너무 좋다고 그래서 허락을 받고 얘기하는데, 지난주에 아직 예수님 안 믿는지 어머니가 오셨어요. 어머니가 오셔서 너무 예배드려서 감사하다. 그래서 예배드리고 이제 목양실에서 우리 장로님하고 이렇게 식사도 하고 이야기도 꽤 오래 나눴습니다. 이 기독교에 대해서 마음이 정말 많이 열려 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날 잡아서 한번 가겠습니다 해서 이제 예수 영접 모임 복음을 전하는 기회를 좀 삼으려고 좀 하고 있는데, 이분이 하는 말씀이 뭐냐면 얘기 중에 참 우리 딸과 우리 딸의 가정을 보니까 하나님 계신 것 같다. 하나님 믿고 싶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따님이 놀랐어요. 아니, 엄마가 갑자기 왜 이러지? 이제 놀란 거죠. 물론 기독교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열려 있는 줄은 알았지만은 너와 너의 가정을 보니 하나님 계신 것 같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싶구나 이렇게 얘기할 줄은 상상하지 못했던 거죠. 감사 나눔하면서 좀 이해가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엄마면 그 딸의 인생을 누구보다 잘 알잖아요. 어떻게 살아왔고 지금 어떤 형편인지 너무 잘 알잖아요. 사실은 그때 당시의 형편이 애가 병원에 입원했는데 두 분 다 뭐 직장 생활하고 이렇게 하니까 애를 돌볼 사람이 없어서 오셨어요.
입원했는데 돌볼 사람이 없어가지고 어머니한테 얘기해서 오셨다가 같이 예배 드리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좋은 상황이 아니잖아요. 아, 예수 믿으면 애가 안 아파야지, 예수 믿으면 잘 돼야지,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근데 좋지 않은 상황에 오셔서 너와 너의 가정을 보니 하나님이 계신 것 같다, 하나님 믿고 싶구나, 이 얘기를 했다는 거죠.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왜 이런 어머니가 이런 고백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빛이기 때문이에요. 빛나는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그 빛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요, 우리의 삶에 빛을 비추고 계시기 때문에 나는 별로 가진 것도 없고 잘한 것도 없는 것 같지만 주님의 빛을 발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빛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게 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전에 교회부터 시작해서 새벽기도, 수요예배, 지금 저기도 불 켜져 있는 것 같은데 오전 11시 예배에 목양실 저 밖에 불을 다 켜놔요. 예, 사람이 없어서 켜놔요. 새벽기도 안 와도 다 켜놔요. 왜 켜놔냐면은 빛을 비추기 위해서. 정말요, 주님 이 빛이 비춰지게 해주세요. 근데 전에 교회에 있을 때, 이전하기 전에 교회에 있을 때 그 빛을 보고 오신 분이 계세요. 새벽기도에. 인생이 너무 괴로워가지고 옛날에 교회를 다녔는데 그 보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새벽기도와 같이 기도하고 이야기도 잠깐 나누고 그랬는데 인생이 너무 괴롭다는 거예요. 삶이 너무너무 괴롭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나가다가 오, 교회 불이 들어왔네. 그거 보고 오셨대. 물론 이제 뭐 복음도 전해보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잘 안 돼서 안 만나져서 좀 그랬지만은, 여러분은 교회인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빛을 비추는 자들이에요. 빛의 영성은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밝고 맑다. 빛은요, 밝고 맑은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내가 가서 거기 분위기가 어두워지고 비판과 정죄가 일어나고 불평불만이 쌓이면 그거 빛이 아니에요. 빛은 밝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갈 곳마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일어나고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도록 여러분 그렇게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불평불만에 동조하지 마시고, 그래 힘들겠네, 그래도 따라합시다. 그래도, 그럼에도 이런 이야기를 하십시오. 밝아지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 그게 바로 빛된 주님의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속한 공동체에 감사로 또 주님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두 번째 신부의 모습은 담대한 군사의 모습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담대한 군사의 모습입니다.
다시 우리 본 말씀 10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침 빛같이 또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그랬어요. 빛의 모습에 대해서 감탄하며 노래하다가 갑자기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로 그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여러분 4절에 보셔도요, 6장 4절에 보시면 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또 나옵니다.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그랬어요. 여러분 디르사는 오므리 왕조 때 북이스라엘의 수도였습니다. 아름다운 도시고요, 솔로몬의 정원이 있던 곳이에요. 그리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이건 지금 남유다의 지금 수도고 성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야, 너는 북한의 평양처럼 이쁘고 남한의 서울처럼 이쁘다, 뭐 이런 얘기인데 어쨌든 아름답다는 표현이에요. 디르사의 뜻이 기쁨입니다. 기쁨. 아름답다는 표현과 함께 깃발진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제가 이 말씀 보면서 참 안 어울린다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신부는 아름답고 이쁘고 찬란하고 빛이 있고, 이건 신부랑 사실 여러분 어울리잖아요. 근데 신부가 막 군인 같고 막 군기가 막 충만하고 막 <laughs> 여러분 어울린다 생각하세요? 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모습에 지금 솔로몬이 감탄하면서 지금 노래하고 있어요. 군기가 바짝 든 군인의 이미지가 전혀 어울리지 않는데 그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한 남자가 여자와 만나서 결혼을 해서 신혼여행 갔습니다. 근데 첫날 밤을 보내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 아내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눈썹이 없는 겁니다. 눈썹이 없는 거예요. <laughs> 연애할 때는 화장도 하고 뭐 이래서 눈썹이 있었는데 화장을 지우니까 눈썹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 반영구 화장 눈썹 이식까지 있다 그러는데 눈썹 하신 분들 많죠. 요즘 남자들도 많이 하더라고요. 저는 자연산입니다. 어쨌든 간에 쓸데없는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신부의 상반된 모습에 가끔씩 남편들이 충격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근데 오늘 이 솔로몬은 충격받는 게 아니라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군대 군인 같은 모습에 감탄하는 거죠. 여러분 사실은 솔로몬은 여인의 여성스러움을, 아름다움을 노래를 했습니다. 그 앞에 보셔도요, 5절에 보시면 내 눈이 나를 놀라게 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내 머리털은 길르앗 산기슭의 누운 염색도 같고. 이 여인의 머리카락을 지금 아름다운 노래예요. 여성스러움을 노래한 거죠. 그리고 내 이는 목욕하고 나온 양떼, 암양떼 같으니 쌍태를 가졌으며, 그죠? 지금 계속해서 여인의 머리카락, 가슴, 이를 감탄하면서 노래했어요. 여성스러움입니다. 그러나 군대의 모습은 여성스러움이 아니라 남성스러움이에요.
안 어울린잖아요. 그런데 그 모습이 아름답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우리가 신부인 동시에 우리를 군대라고 부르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나왔을 때 말씀해 보시면은 여호와의 군대라고 되어 있어요. 출애굽기 12장에 보시면. 그리고 디모데후서 2장 3절에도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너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좀 보여주실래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신부의 모습, 요 모습이죠. 그죠? 부케를 들고 새하얀 드레스를 입고 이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제가 어디 그림을 찾았는데 딱 이 모습이더라고요. 오늘 아가서에 날 말씀이 요거예요. 드레스를 입고 전투화를 신고 칼을 들었어요. 여러분, 지금 아가서에 나온 모습이 이 모습입니다. 신부인데 당당한 군인과 같은 모습이에요. 부케 대신에 칼을 들고 하이힐 대신에 전투화를 신었어요. 군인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저를 비춰주세요. 오늘 이 신부의 모습의 군사 같은 모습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모습이 뭐냐면, 오늘 여러분 다시 10절을 보십시오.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어떤 여인죠? 당당한 여자예요. 그리고 4절에 보셔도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하는 거죠. 군인의 모습이 뭐냐면 담대함입니다. 당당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세상 앞에 담대하고 당당하길 원하시는 거죠. 여러분, 군인들이 왜 이렇게 90도 인사 안 한 줄 아세요? 이렇게 고개 숙여 인사 안 한 줄 아세요? 거수경례를 하잖아요. 거수경례. 고개 숙이는 것이 군인의 모습의 당당함을 해친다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군인은 결코 고개 숙이지 않아요. 그래서 자료를 찾아보니까 전에 대통령이 여군한테 이 상을 줬는데 여군이 이랬다는 거예요. 그것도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렇게 하면 고개 숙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사관학교 가봐도 거기서 훈련받을 때 식사를 하는데 즉각 식사를, 즉각 식사. 고개 안 숙여요. <laughs> 다 흘리면서 먹어요. 군기 바짝 들라고 당당하게 사. 가슴 펴면서 살아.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신부처럼 순결하고 아름답게도 살고 군인처럼 담대하고 당당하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예전에 목사님 아들이, 저희 집 아들 아닙니다. 급식 시간에 밥 먹을 때마다 요 숟가락 떨어뜨리는 숟가락. 밥 먹을 때마다 숟가락 떨어뜨리는. 숟가락 떨어뜨리고 왜 떨어뜨리냐면 숟가락 떨어뜨리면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하려니까 쪽팔리니까 숟가락 떨어뜨리면서 하나님 아버지 들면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하는 거죠. <laughs> 밥 먹을 때마다 떨어뜨리고 기도하고 밥 먹었다는 거예요. 밥 먹을 때마다 쪽팔려가지고. 우리 친구들 급식 시간에 기도하고 밥 먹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당당해야 됩니다. 담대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당당하게 담대하게 여러분 좀 살아야 돼요. 회식 자리 갔을 때 나는 교회 다니기 때문에 예수님 믿기 때문에 술 안 마십니다. 여러분 좀 그렇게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예? 술 마시러 가세요. 술은 마시지 마세요. <laughs> 술자리에 대신 가시고 술 안 마시면 돼요. 누구누구 다 예수 믿어도 잘 먹던데 니 왜 안 먹노? 막 이래도 안 먹습니다. 그런 담대함이 필요해요. 당당함이 필요해요. 왜? 내 뒤에 누가 계시기 때문에. 아, 주님 계시잖아요. 우리 함께 찬양했잖아요. 영광의 왕 니시뇨 강하고 능하신 주시라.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할렐루야. 전쟁에 능하신 주님이 내 뒤에 계시니 여러분 세상에서 가슴을 펴시고요, 당당하게 담대하게 싸우며 사시길 바랍니다. 예? 차별금지법 또 통과시키고 얼마나 그럽니까 지금. 이게 목사님들 나와서 1인 시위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이찬수 목사님도 하시고 하시던데 그거 아니라고 얘기하셔야 돼요. 그 죄라고 얘기하셔야 돼요. 세상이 전부 다 yes라 해도 하나님 말씀에 아니면은 아닙니다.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한 12년, 13년쯤에 마산 근처에 있는 남지라는 곳에서 한 3년 정도 강도사로 사역을 했습니다. 좀 반촌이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도시화됐는데 그때만 해도 가로등도 잘 안 들어오고 좀 촌 같았어요. 어쨌든 간에 근데 그곳에 가게 됐는데 거기에 정말 존경할 만한 신앙을 가지신 분들이 계셔요. 제가 강도사였는데 부끄러울 만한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안수 집사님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장로님이 되셨어요. 제가 청년 담당이어서 그때 청년부 부장이었고 이제 청년 모임을 하는데 청년 한 명 이제 고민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주일날 예배를 드리려는데 직장이 출근하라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데 계속 직장이 출근하라는 거예요. 이제 고민에 대해서 이제 나누니까 그때 당시 안수 집사님이었던 이분이 나는 출근하라 그러면은 사표 쓴다고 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사표 쓴다고. 이분이 은행 직원입니다. 농협은행 직원이에요. 줄을 다 쓰는 농협은행 직원인데 토요일 주일날, 특히 주일날 당직을 하러 나오래요. 그 계열사인 마트 뭐 주유소에 당직 서러 나와라. 이렇게 하면 자기는 안 간대요. 안 간다고 말했대요. 그러니까 실제로 안 가니까 주변에서 니는 뭔데 안 나오냐고 그런 거예요. 그래? 뭐 마음에 안 드시면 저 사표 쓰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얘기했대요. <laughs> 그러면서 그 청년들한테 나는 지금도 주일 성수 안 되면 사표 쓸 거라. 그래 해봐라는 거죠. 근데 제가 2년 전에 갔어요. 10년이 지난 2년 전에 그 교회에 체육대회 설교를 초청받아서 제가 갔는데 장로님을 이제 돼서 봤는데 이분이 그 농협의 마트의 지점장이 되셨더라고요.
당당하게 살아가니까 하나님 인생을 책임져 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안 돼도 내가 예수 때문에 좀 핍박받고 좀 안 되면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아마 세상에 좀 손해보면 하나님 책임져 주시죠. 세상에 손해보면 하나님 책임져 주신다니까요. 여러분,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면 하나님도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게 도와주십니다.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 정확하게 세상인가 하나님 편인가 정확하게 라인을 타셔야 돼요. 줄을 잡으셔야 돼요. 당당하게 여러분 하나님 편에 서시기 바랍니다. 그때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세요. 그때 우리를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애매하게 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주님을 향해서 주님을 선택하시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